예, 할렐루야. 우리 일사각오TV 투 윤치환 목사입니다. 우리 젊은 대학생들이 깨어있는 것 같습니다. 깨어나게 하고 있습니다. 깨어났습니다. 우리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등 이 대학교에 대자보가 등장했습니다. 어떤 내용의 대자보인가? 사기탄핵 무효! 즉각 재심하라. 뭘 재심하라는 겁니까? 이재명의 재판을 재심하라. 이런 대자보가 서울대를 비롯하여 대학교에 동시에 등장을 했습니다. 사기탄핵 무효! 즉각 재심하라. 야, 이런 내용의 대자보가 대학 캠퍼스에 등장을 했습니다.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등 주요 대학 캠퍼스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사기탄핵 무효! 즉각 재심하라! 라는 그런 제목의 대자보가 등장했습니다. 게시되었습니다. 이 대자보는 서울대 트루스포럼 명의로 작성된 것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 과정의 핵심 증언과 절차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면서 헌법재판소의 재심을 촉구했습니다. 대자보는 탄핵 과정에서 결정적 증언을 한 곽종근 전 사령관의 진술이 형사재판에서 거짓으로 드러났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님의 전화 시점과 현장 지시의 시간대가 맞지 않는다. 허위 증언이 탄핵 판결의 근거가 됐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한덕수 총리의 국무회의 관련 발언도 재판에서 공개된 씨씨티비로 모순이 드러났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루스포럼은 헌법재판소의 형사소송법 규정을 인용하면서 허위 증언이 밝혀진 경우 탄핵 심판도 재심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즉각적인 재심 절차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자보는 이어 대장동 개발비리 사건을 언급하면서 이재명 전 성남시장의 연루 가능성이 명확히 드러났는데도 재판이 지연되고 있다. 신속한 재판을 요구했습니다. 또 검찰이 대장동 사건 일 심 판결에 항고하지 않은 것을 직무유기라고 비판하면서 공수처 수사와 내부 징계가 필요하다고 피력했습니다. 이 대자보는 거짓 선동에 기반한 더불어민주당은 해산해야 한다. 해산해야 된다. 거짓에 침묵하는 대학은 존재할 가치가 없다. 라고 강하게 지적하면서 트루스포럼은 진실의 눈을 뜬 청년들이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한다. 라고 하면서 그를 대자보를 마무리했습니다. 야, 이 대자보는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 탄핵 이후 제기된 사기 탄핵 논란을 대학가로 확산시키는 그런 큰 그 영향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대 트루스 포럼의 대자보, 대자보 전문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꼬여버린 거짓말들. 곽종근 사령관의 진술은 처음부터 여러 번 바뀌었다. 형사재판에서 드러난 그의 증언은 모순투성이다. 그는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에게 전화해서 의원들을 끌어내라고 했다고 증언했다. 하지만 형사재판을 통해 윤 대통령의 전화는 삼십일 분에 있었고 곽종근의 부하인 이상현 일 공수여단장은 이미 그 이전에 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지시를 이미 자신의 부하인 대대장에게 전달한 사실이 드러났다. 곽종근의 거짓말이 드러난 것이다. 곽종근은 이에 대해 곽종근은 이상현 여단장이 아마도 나를 배신하고 패싱하고 대통령과 먼저 통화한 이진우 수방사령관을 통해 지시를 미리 듣고 움직인 것 같다고 변명했다. 이는 군대 명령 체계상 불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이 변명도 무너졌다. 통화 기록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곽종근 사령관에게 전화한 이후에 이진우 사령관과 통화했기 때문이다. 국무회의가 없었다는 한덕수 총리의 거짓말도 형사재판에서 공개된 씨씨티비로 확인됐다. 계엄 문건을 본 적 없다고 주장하던 한덕수는 계엄 당일 영상에서 문건을 꺼내 검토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국무회의를 소집해 막으려 했다는 변명마저도 위증인 것이다. 지렁이 같은 홍장원의 메모와 그의 궤변도 상식을 지극히 벗어난 것이다. 헌법재판소 제사십 조 규정에 따라 탄핵 심판은 형사소송법을 준용한다. 형사소송법 제사백이십 조 제이 항은 원 판결의 증거가 된 증언이 확정 판결에 의해 허위임이 증명된, 증명된 때 재심을 청구할 수 있게 한다. 윤 대통령의 형사재판이 아직 일 심이라는 점에서 당장 적용은 어려워 보인다. 하지만 제오 항은 유죄 선고를 받은 자에 대해 무죄를 인정할 명백한 증거가 새로 발견된 때에는 재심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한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서 의원들을 모두 끌어내라는 곽종근의 증언과 계엄에 관한 국무회의가 없었다는 증언은 탄핵 심판을 인용하는 중대하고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다. 이것이 거짓임이 밝혀진 이상 즉각적인 재심이 있어야 할 것이다. 대장범의 재장, 대장동의 주범 이재명에 대한 신속한 재판을 촉구한다. 대장동 개발비리 사건에서 민간업자 김만배, 유동규 등 오 명 전원이 법정 구속, 구속됐다. 일 심 판결에도 유동규, 김만배에게 징역 팔 년이 선고됐고 정영학, 남욱, 정민용도 실형을 받았다. 법원은 성남시 수뇌부 보고를 받은 이재명의 대통령의 승인을 판단하며 그의 연루 여지를 명확히 남겼다. 판결문에 이재명이 삼백구십 번 언급된 이 중대 범죄에 대한 판결을 도대체 왜 미루는가?
젊은 대학생들의 대자보 다운 그 모습입니다. 이재명은 대장동 개발을 단군 이래 최대 치적이라고 자랑했다. 하지만 법원은 이를 중대한 범죄로 규정했다. 그리고 관련자 전원이 구속됐다. 이재명은 과거에 사실 대장동은 내가 설계했다고 말하기까지 했다. 이제 대장동 개발의 주범인 이재명에 대한 재판을 진행할 때다. 신속한 재판을 촉구한다. 이야, 이런 내용의 음? 대자보가 등장한 겁니다, 지금. 음? 또한 검찰의 항고 포기 강력하게 규탄한다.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노만석 검찰, 검찰총장 직무대행은 대장동 사건 일 심 판결에 대한 항고를 포기했다. 이는 아주 이례적이다. 윗선의 압력이 의심된다. 한심한 일이다. 이는 명백히 공수처가 수사해야 할 직권남용이자 직무유기이고 검찰 내부에서 내부 징계를 검토해야 할 사안이다. 나아가 외부의 부당한 압력이 있었다면 부패방지 법상 신고 대상이다. 강력한 대응을 촉구한다. 또 거짓의 뿌리 더불어민주당은 해산하라. 이야, 대학생다운 그 대자본 내용들이 정말 강력하게 이 피력되고 있습니다. 거짓의 뿌리 더불어민주당은 해산하라. 민주당의 거짓말은 권력을 잡는 수단이었다. 광우병 선동으로 이명박 정부를 마비시켰고 세월호 선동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제압했다. 티볼리 피씨, 섹스 비디오, 팔백팔십 조 비자금 등 무수한 거짓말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했고 윤석열 대통령도 거짓 선동으로 탄핵한 사실이 드러나고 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 거짓의 원상이다. 거짓 선동의 원상으로 전락한 더불어민주당은 거짓과 더불어 대한민국에 희생해 왔다. 거짓에 찌든 더불어민주당은 자신의 생존을 위해 중국의 발밑으로 기어 들어가고 있다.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 이제 대한민국의 건강한 발전과 미래를 위해 더불어민주당은 해산이 답이다. 이야, 강력합니다. 또한 거짓에 침묵하는 대학, 존재할 가치가 없다. 일어나라! 이런 내용의 대자보가 결론으로 나와 있습니다. 대학이 진리의 상아탑이라면 거짓에 침묵하는 대학은 존재할 가치가 없다. 민주화를 빙자해 거짓 선동에 앞장선 민주화 교수협의회는 이제 해산하는 것이 그나마 과거의 명분이라도 지키는 일이다. 거짓 선동에 기만당해 그것이 정의인 양 탄핵 집회에 참석한 학우들이 이제 부끄러움을 느낀다면 속지 않은 마음으로 이 모든 거짓을 뒤엎고 일어날 때다. 진리는 스스로를 증명하는 힘이 있다. 대한민국은 건국도 그렇고 성장도 기적이며 축복이다. 대한민국은 시작부터 혁명적 사회주의라는 거짓된 공산주의 사상과 싸워 이겨 생존한 나라다. 진실과 거짓의 전쟁, 진실에 눈을 뜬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이 싸움을 이겨낼 것을 믿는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서울대 트루스포럼. 이런 내용의 대학 캠퍼스의 대자보가 등장했습니다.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등을 비롯하여서 이 거짓에 눈을 뜨고 정의와 공의와 진실을 위해서 불같이 일어나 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일에 앞장서는 귀한 우리 젊은 대학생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습니다. 이 대자보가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를 바꾸리라 믿습니다. 이런 용기 있는 우리 대학생들에게 큰 격려와 박수를 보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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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